오늘 도덕 시간 교과서 94쪽입니다. 제3단원 우리 모두를 위한 일 지혜롭게 생각해요를 공부하도록 하겠어요. 여러 사람과 행복하게 살아가려면 함께 노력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바르게 판단해 보겠어요. 자, 오늘 배울 단어 중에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공익이에요. 공익. 자, 여기 공익의 뜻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고장난 수도꼭지를 읽어본 후 공익의 뜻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어요. 공원에 간 다혜와 친구들은 수도가의 수도꼭지에서 물이 계속 흐르는 것을 보았어요. 모두들 수도꼭지를 잠그려고 노력했지만 수도꼭지가 고장이 나서 별 소용이 없었어요. 그때 명수가 말했어요. 바쁜데 그냥 가자. 못 본 척 지나간 사람들도 많은데 뭐. 아니야. 수도꼭지를 이대로 두면 우리 모두에게 해로운 일이야. 종민이는 포기하지 않고 수도꼭지를 잠그려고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물은 계속 흘러나왔습니다. 물이 버려지는 것을 아까워하던 유나는 여기저기 물통을 찾아 두리번거렸습니다. 다른 좋은 방법이 없을까? 다혜의 말에 친구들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바로 이 상황이에요. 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수도꼭지를 고쳐보려고 계속 노력하는 종민이, 유나는 물통을 찾아왔어요. 아까운 물이, 깨끗한 물이 그대로 흘러서 하수구에 내려가는 것이 아까워서 이 물통으로라도 받쳐놓으려고 했나 봐요. 명수는 아니 그냥 가자 그러고 있어요. 다혜는 다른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고 있어요. 자, 방법이 보이나요? 아, 보인다고요? 저 멀리 관리사무소가 보이네요. 관리사무소에 가서 얼른 이 상황을 말하면 어떨까요? 그럼 관리사무소에서 일하시는 분이 나와서 고장난 수도꼭지를 고치게 되고, 그러면 이 아까운 수돗물도 그만 이렇게 콸콸 나오는 걸 멈추게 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요. 자, 그럼 여기에서 종민이, 유나, 명수, 다혜가 있는데 공익을 위해서 노력한 친구가 누군지 한번 찾아보겠어요. 자, 그러기 전에 공익이 뭐냐, 뭔가 착한 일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오죠? 네, 공익의 뜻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 공익은 여러 사람 또는 사회 전체의 이익을 말합니다. 공익은 여러 사람의 이익이에요. 나만의 이익이 아닌 많은 사람들의 이익을 공익이라고 한답니다. 자, 여기서 수돗물이 콸콸 나오는 것을 멈추게 하면 우리 모두를 위해서 수돗물을 아끼게 되죠. 근데 계속 수돗물이 이렇게 콸콸 나오면 아까운 수돗물이 버려지게 되고 우리 모두에게 해롭게 되는데 왜 그러냐? 자, 물은 소중한데 이 깨끗한 물을 만들려면 나라에서는 많은 여러분이 우리 각 가정이 낸 세금으로 이렇게 깨끗한 물을 정수해서 수돗물을 만들어내요. 그런데 이 깨끗한 수돗물이 그대로 하수구에 흘러나가면 또 그만큼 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나라가 돈을 써야 되죠. 그럼 또 그 돈을 내기 위해서 우리 각 가정에서 세금을 내야 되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쓸데없이 낭비되는 물이 많아지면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되고 국가는 또 돈을 많이 써야 되고 그리고 소중한 물 자원이 낭비돼서 나중에 물 부족 사태가 돼서 아무리 돈이 있어도 물이 없어서 목욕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요리도 못하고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원을 소중하게 써야지 무한정 깨끗한 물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지구 안에 갖고 있는 우리가 갖고 있는 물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전체 이익을 위해서 물을 아껴 써야 되는 거예요. 자, 명수는 사람들도 그냥 다 못 본 척하고 지나가는데 우리도 지나가자라고 얘기했는데 이 행동은 공익을 위한 행동이 아니었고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든 우리 모두의 이익을 위해서 이 고장난 수도꼭지를 고쳐보자 하면서 고민을 하고 있었고 결국엔 관리사무소에다가 이야기를 함으로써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럼 우리가 공익을 위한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요. 여러 사람의 이익을 위한 그런 행동을 해야 되는데 이 공익을 위한 행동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보겠어요. 자, 먼저 강아지가 집안에만 있어서 얼마나 답답했을까. 목줄을 풀어서 자유롭게 뛰어다니도록 해야지 하면서 지금 목줄을 풀어서 뛰어다니도록 하려고 한대요. 이거는 우리 모두의 이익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단지 이 개 주인과 개만, 이 강아지만 좋을 뿐이고 나머지 사람들은 싫어요. 막 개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무데나 똥을 쌀 수도 있는데 개가 마음대로 뛰어다니면 안 되잖아요. 특히 어린아이들을 이 개가 위협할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사람들의 이익을 생각할 때는 이것은 공익을 생각한 행동이 아니에요. 찍. 단지 이 사람들의 이익일 뿐이고 여러 사람의 이익이 아니라는 거. 상황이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여기에 쓰레기를 버리고 갈까? 아니면 쓰레기통을 찾을 때까지 가지고 다닐까? 자, 여기다가 쓰레기를 버리면 결국 다른 사람들은 피해를 보죠. 우리 전체가 피해를 보죠. 아름다운 공원이 더러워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공익이 아니에요. 여러 사람의 이익을 위하는 이 행동이 아니에요. 자, 여기서 상황상 도시락을 들고 다니려니까 무겁고 불편하네. 다음에는 이 편리하게 일회용 도시락과 나무젓가락을 준비해볼까라고 했는데 일회용 도시락과 나무젓가락을 많이 쓰게 되면 우리 환경이 파괴되죠. 그럼 우리 인류 전체, 지구 전체가 피해를 보게 돼서 이것도 공익이 아니에요. 자, 근데 여기에서 그럼 공익을 지키려면 여기서는 목줄을 꼭 해야 되고요.
여기는 버리면 안 되고요. 여기도 일회용 쓰면 안 되죠. 자, 이랬을 때 이 사람들이 다 너무 불편한가요? 강아지 목줄을 꼭 하고 산책하면 불편할까요? 아니에요. 그리 불편하지 않아요. 그리고 쓰레기를 집에까지 갖고 가면 너무나 불편할까요? 아니에요. 우리는 보통 다 그렇게 살아요. 불편하지 않아요. 그냥 집에 가서 버리면 되죠. 그리고 집에서 쇠젓가락 무슨 우리 도시락 일회용 말고 설거지할 수 있는 도시락 싸갖고 다니면 많이 불편하고 힘든가요? 그렇지 않아요. 별로 힘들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별로 힘들지 않기 때문에 공익을 위한 그런 행동을 충분히 할 수 있답니다. 만약에 공익을 위해서 저기 아프리카에 굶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니까 당신은 밥을 굶으세요 라고 한다면 그거는 공익을 위한 일일까요? 아니죠. 우리가 밥을 굶으면 우리가 죽는데요? 그러면 안 되죠? 아무리 굶는 사람이 있어도 나도 밥을 먹어야 되고요. 내가 피해를 보면서까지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하라고는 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공익은 정말 정말 맞는 공익은 다른 사람에게도 이익이 되고 나에게도 이익이 되는 것. 여기서 쓰레기 안 버리면 다른 사람에도 이익이 되고 나에게도 이익이 되죠. 그게 바로 공익이랍니다. 나만 피해보고 남만 좋은 거, 그것은 공익이 아니에요. 자, 그럼 다음 여기 보세요. 친구들과 함께 공익을 위해 우리가 노력해야 할 일 한번 찾아보겠어요. 자, 이웃을 위해서는 질서를 지키고요. 예를 들어서 요즘은 다 아파트에서 많이 사니까 발망치 콩콩콩콩 걸어다니는 거 하지 않기, 아무데나 쓰레기 버리지 않기, 이런 걸 지켜주면 우리가 사는 동네가 깨끗해지기 때문에 공익을 위한 활동이 되겠어요. 그 다음 자연을 위해서는 에너지 절약해야 되고 재활용 분리수거 잘하면 자연에게 좋은 일이 되고 우리 전체 모든 사람들이 그 이익을 나눠 갖게 되죠. 학교를 위해서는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학교 시설 깨끗이, 깨끗이 쓰기. 이 학교는 무슨 돈으로 지은 걸까요? 국가의 돈이죠. 그럼 국가의 돈은 어디에서 나온 걸까요? 국민들의 세금이에요. 우리 각 가정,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다 돈을 낸답니다. 근데 학교가 너무 망가지고 어린이들이 함부로 써서 학교가 금방 다 망가졌어요. 그래서 새로 지어야 돼요. 자, 그러면 국가가 돈을 써야 되겠죠. 그 돈이 어디서 나와요? 우리들을 각자 부모님들이, 여러분 부모님들이 낸 세금에서 나오죠. 자, 그럼 결국 우리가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학교 시설을 깨끗이 아껴 써야 되고요. 그리고 화장실 물 내리기, 이런 작은 일도 공익을 위한 일이에요. 내가 물 안 내리고 나갔는데 내 뒷사람이 화장실 들어왔다가 욱 하고 그 더러운 모습에 밥맛이 뚝 하고 떨어지겠죠? 그럼 그 사람에게 피해를 준 거잖아요. 남에게 피해를 주는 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굳이 물을 안 내려야 될까요? 그렇지 않죠? 내가 물을 내리면 나도 좋고 다른 화장실 사용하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좋아요.
그래서 공익을 위해서 이런 작은 일, 화장실 물 내리기, 뭐 급식실에서 뛰지 않고 조용히 하기, 식판 차곡차곡 놓기, 이런 작은 일서부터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고, 복도에 휴지 휙 버리고 가기, 이러면 공익을 위한 일이 아니에요. 선생님이 유리창 효과 얘기해 줬잖아요. 깨진 유리창 효과. 어디에 휴지가 막 버려져 있으면 거기 금방 쓰레기 더 많이 쌓여요. 다른 사람들이 막 버려서. 그래서 여러분이 사용하는 공간, 가정이든 학교든 동네든 다 깨끗이 하는데 여러분이 최선을 다하세요. 그것이 바로 공익을 위한 삶의 태도입니다. 오늘 공익에 대해서 배웠어요. 공익은 우리 모두의 이익을 공익이라고 해요. 우리 모두가 이롭게 살기 위해서 지켜야 될 작은 어떤 규칙들, 규범들이 있죠. 화장실 물 내리기, 줄 잘 서기, 쓰레기 버리지 않기, 재활용 분리수거 잘하기 등등등. 우리가 그런 것을 잘 실천해서 우리 모두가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 보아요.